금정중학교 삼 학년 More Reading 진도 나갈 건데요. 어, 이 말해도 되나 이렇게? 금정중학교 치곤 나름 어려웠어. <laughs> 들어갈게. 우선 근데 선생님 되게 착하신 게 출제가 어디 부분이 나올지 다 되게 보이게 해놓으셨더라고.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여기서 나올 거는 어머머머머, 제일 제일 기본으로 나오는 걸 안 썼네. 내용 일치. 자, 요렇게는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첫 번째 원래 제일 기본으로 내용 일치 불일치 문제 나올 수 있겠지. 뭐 다음 글의 내용과 일치하는 것은 뭐 불일치하지 않는 것은 요건 당연히 나올 수 있을 거고요. 연결사 구멍 뚫을 건데 선생님이 여기 다른 표현들 적어주신 걸 봐서는 구멍 뚫고 이제 A에 들어갈 연결사, B에 들어갈 연결사를 고르세요 할 건데 어, 다른 것들을 주겠죠? 응, 그대로 주진 않을 것 같아. 다른 것들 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어법 나올 부분들 딱 다 표시돼 있어요. 그래서 어법 한번 볼 거고 어휘, 반의어. 예를 들어서 huge threat인데 뭐 huge 뭐 help로 바뀌어 있다던가 이것도 가능할 것 같고 그 다음에 문장 삽입하는 거는 애들이 잘 못 풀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이 문장을 하나 꺼내놓고 자, 이 문장이 들어갈 위치는 일, 이, 삼, 사, 오 해가지고 넣을 수 있을 것 같아. 이 정도만 딱 준비하면은 되겠죠. 자, 해석 정확하게 하시고요. 자, 들어갈게. 자, don't touch, 만지지 마라. 제목이 우선 만지지 마라. The paper receipt. 이거 P 발음 안 하지? The paper receipt. 그 종이 영수증을 만지지 마라 라는 제목이에요. 그러니까 종이 영수증은 막 몸에 해로워 이런 내용이겠지. 딱 봐도. 자, 이제 처음에 음, 약간 수수께끼처럼 시작을 하네. You 너는요 종종 발견합니다. 이것을요. 이것이 이미 다 나왔는데 제목에서. 허. 자, 너는 종종 이것을 발견합니다. 어디에서요? In your wallet, 너의 지갑에서. 지금 병렬 구조 보이지? 하나, 둘, 셋. 너의 지갑에서 혹은 너의 그 바지 주머니에서 혹은 at the bottom of your bag, 너의 가방 바닥에서. 자, 이렇게 at the bottom, 어디 어디 아래에서. 이런 것도 전치사 하나 조심할게요. 중학교 시험 전치사 가지고 장난 많이 치니까. 자, 그래서 수수께끼. 이게 뭐게? It's a paper receipt. 아, 정말 재밌다. <laughs> 그것은 종이 영수증이야. 자, we receive and touch this every day in our life라고 돼 있는데, 자, 주어가요, we고요. 동사 하나, 동사 둘 보이지? 우리는 받아요. 그리고 우리는 만져요. 영수증을요. 매일매일 우리의 삶 속에서.
맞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흥미를 유발한 거. 그냥 막 질문하고 하면서. 자, 여기서 do you know that this ordinary thing can harm both the environment and your health? 라고 돼 있는데 음, 자, 우선 자, you가 주어고요. 여기 know가 동사야. 근데 의문문 만들라고 do you 돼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you가 주어고 know가 동사고 know의 목적어로 지금 that절 나온 거 보이지? 명사절 나온 거 보이고. 얘 that 이름 뭐야? 명사절 접속사지. 선생님, 그러면은요 여기 that 써야 돼요? 아니면은 뭐 what 써야 돼요? 막 요거 나오잖아, 이번에. 이번 시험 범위잖아. 한번 볼게. 어 선생님이 분명히 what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나온다 그랬어. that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나온다 그랬어. 한번 봐야겠다. This ordinary thing can harm both A and B, 이것을 A와 B 둘 다를. 자, 지금 보니까 어, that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왔다. 그러면은 이거 접속사 that이지. 자, 명사절을 만드는 명사절 접속사였어. 자, 볼게. 너 아니 that절을 <laughs> 끝. <laughs> 자, 이 ordinary 이런 것도 단어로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해놓고 또 여기다 ordinary 쓸래, extraordinary, extraordinary 쓸래 이렇게 두 개 물어볼 수 있으니까 이것도 기억해. 너 아냐? 이러한 이 평범한 물건이 can harm, 뭔가 손상시킬 수 있다는 거. Both A and B, A와 B 둘 다를. A랑 B는 동일한 형태입니다. 둘 다 명사죠. 환경과 너의 건강 모두를 손상시킬 수 있다는 걸 알아? 그러니까 너 이 평범한 그냥 이 영수증 같은 것 따위가 환경이랑 너 건강 둘 다 망칠 수 있다는 것을 알아? 지금 물음표 물어봤잖아, 물음표. 그럼 뭐야? 지금 요지를 화자가 하고 싶은 말을 이제 슬슬슬슬 드러내고 있는 거죠. 오늘의 하고 싶은 말이 뭐겠어? 영수증은 환경과 너의 건강 모두를 망친다가 주제가 되겠지. 오케이? 자, 그러면은 도대체 어떻게 망치는지 한번 볼게요. 자, first of all, 처음으로 어, it's a huge threat to the environment. 이, 이 가리키는 게는 당연히 그 영수증이겠지? 영수증은 아주 큰 위협이에요. To the environment, 어디에? 환경에. 음. 자, 영수증이 환경이랑 건강에 건강 모두를 해칠 수 있는 걸 아니라고 하고 처음에 이제 환경 얘기 들어갔다. 자, 처음으로 영수증은요, 환경에 아주 큰 위협이에요 라고 얘기를 했어. 어떻게? 자, every year, 매년. 아, 그거에 대한 예시 나왔다. 보이지? 요거에 대한 예시. 자, every year, 매년 the United States, 미국은요. 이거 조심해야지. 이것도 수일치 조심해야 되는 게 우리 이번에 이것도 시험 범위였어. 자, 주어가 United States인데 나라 이름은 나라 이름이랑 그 다음에 막 physics 이렇게 과목명 같은 거는 이렇게 에스가 붙은 형태여도 단수지, 당연히. 그래서 이거 수일치도 시험 범위였다.
Every 다음에 단수 나온 것도 시험 범위죠. 그래서 시험 범위니까 중요한 문법 포인트들 잘 보고. 자, 매년 매년 그 미국은요, use 사용합니다. three point three million trees and nine billion gallons of water to produce paper receipts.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거 숫자 대충 해석하면 안 된다. 내용 일치 문제 나올 때 또 삼 점 삼 million 해석 안 돼가지고 틀리는 사람 많고 구 billion 이거 해석 안 돼가지고 틀리는 사람 많거든. 내용 일치에서 막 예를 들어서 막 일 번 매년 미국은 막 삼십삼만 그루의 나무를 사용한다. 자, 이 번 어 미국은 막 구십 막 아니 아니 구백억 갤런의 물을 사용한다. 막 요렇게 나와 있을 수 있으니까, 바꿔서 나와 있을 수 있으니까 숫자 이거 외워두세요. 숫자 이거 외워야 됩니다. 내용 일치 때문에. 자, 우선 million이 백만이잖아. 백만. 에다가 삼 점 삼을 곱하면 삼 점 삼을 곱하면 삼백삼십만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너무 계산이 어렵다. 난 이거 계산 못해요. 아, 그러니까 three million 하면 계산할 수 있는데 삼 점 삼 하니까 너무 어려운데. 외워놔, 삼백삼십만. 그 다음에 billion이 이제 십억이니까 구 billion 이건 좀 쉽다. 구십억. 네. 그래서 볼게요. 외워두세요, 숫자. 내가 숫자 외우라 했어. 심지어 너네 선생님이 이렇게 빈칸까지 뚫어놨던 걸 보면 정말로 내용 일치로 낼 수 있다는 거야. 알겠어? 자, 매년 미국은요, 이만 삼백삼십만 그루의 나무와 구십억 갤런, 이거 막 이제 톤 막 이런 것처럼 단위입니다. 그냥 구십억 갤런의 물을 사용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이거 하기 위해서 위해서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부사적용법 중에 목적이지. 생성하기 위해서 paper receipts 종이 영수증들을 음, 미국에서 그러니까 이만큼이나 환경오염을 하고 있대요. 음. 자, what is worse? 아, 더 최악인 것은, 더 나쁜 것은, 자, 이거 뭘로 바꿀 수 있다고? 이거 이제 선생님이 빈칸 뚫어놓고 A라고 써놓을 거야. 자, A에 들어갈 연결사, 그 다음에 저기 뒤에다 또 B 뚫어놓고 B에 들어갈 연결사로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한 다음에 요것들도 다 알아놔야겠지. 자, 그러니까 더 나쁜 것은 그러니까 즉 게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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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나아가서 게다가. 자, 게다가, 게다가가 이거, 이거 게다가 외워놔야 되는데 게다가가 가리키는 건 뭐야? 게다가 앞 내용이랑 주제는 같고 소재는 다른 거. 이거 외워놔야 돼. 주제는 같고 소재는 다른 거. 그러니까 똑같이 환경 피해 얘기를 하되 주제는 같되 아까랑 다른 환경 피해 얘기해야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는 뭐 나무랑 물에 대한 피해겠지. 이번에는 뭐 쓰레기를 생성한다든지 뭐 다른 환경 피해에 대한 얘기가 나와야 돼. 그래서 여기에 왜 what is worse, in addition, moreover, furthermore 들어가는지 이해를 하면은 더 좋겠지. 왜냐하면 앞으로는 이제 모의고사나 내신에서 또 이게 나올 테니까 고등학교 때는. 자, 그래서 볼게. 환경 피해 두 번째 게 나오겠지. 자, 더 나쁜 거 게다가 더 나아가서 the papers 종이들이요 are coated with a special substance. 어, be coated 이거 수동이잖아. 그러니까 코팅이 되어 되었다. with 뭐로 뭐뭐로. 그러니까 이거 세트로 그냥 외워놔. 뭐로 뭔가 특수한 물질로 코팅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접속사죠. They가 가리키는 거 뭐야? The papers. 여기에 선생님 왜 paper에 s가 붙었어요? 원래 paper에 s 붙이면은 이제 막 서류 이런 뜻인데 우리 지금 평범한 종이가 아니고 그 뭐 영수증 더미 같은 거 얘기하는 거라 붙여놓은 것 같아. 원래는 paper가 불가산인데 여기선 좀 특수하게 쓰였다라고 보면 돼. 자, 그 서류들, 그 영수증 서류들은요, 코팅이 되어 있어요. 뭘로? 특별한 물질로. 그래서 그 영수증 서류들은요, 조동사 be 피피 시험범위잖아. 조동사 be 피피. 여기다 또 can recycle, can't recycle 쓰면은 죽는 거예요. 응? Can't be recycled. 재활용이 되어질 수 없습니다. 아, 우리가 버리는 요 시험지 같은 건 재활용할 수 있잖아. 그래서 막 재생지 만들고 막 휴지 만들고 할 수 있잖아. 근데 얘네는 또 코팅이 돼 있어가지고 재활용도 안 된대. 일반 종이처럼. 평범한 종이처럼. Oh my god. <laughs> 이 글씨 멋지다. 그러니까 평범한 종이처럼 이제 재활용도 할 수 없다. 그러니까 환경에 지금 어마어마한 피해를 두 개 미치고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아까 아까 환경이랑 그 다음에 너의 건강 둘 다 영향을 미친다 했는데 아직 환경 얘기밖에 안 했기 때문에 건강에는 어떻게 영향을 미치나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paper receipts 그 종이 영수증은요, harm 피해를 끼칩니다. Not only A but also B. 자, not only A but also B 무슨 뜻이야? A뿐만 아니라 B도인데 자, 이때는 B를 강조하는 거야. Not only A but also B 할 때 B에 강조하는 거다. 그러니까 환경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이렇게. 알겠지? 입에 이제 건강 얘기하겠다. 오케이? They가 가리키는 거 뭐예요? 종이 영수증은요, are made from 자, 뭐뭐로부터 부터 만들어집니다. Be made from 뭐뭐로부터 만들어질까? Thermal, therm, ther 들어가면 열이죠. Thermal 감, thermal paper 감열지. 그러니까 막 어, 열을 가하면 색이 나타나는 종이. 그러니까 막 영수증 같은데 고데기로 이렇게 찍으면 이렇게 찍힌 자국 생기잖아. 음, 감열지로부터 만들어집니다.
감열지로부터 만들어집니다. 건강을 해치는 거랑 감열지랑 도대체 무슨 상관일까? 자, 여기서 근데 내가 이거 문장 삽입하라고 해놨거든. 그러니까 이거 문장을 밖으로 이렇게 꺼내놓고 맨 위에다 갖다 놓고, 자, 이 문장이 들어갈 위치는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 자, 여기 왜, 왜 여기 연결되냐면 이것도 했네. 이따 설명할게, 저거는. 자, they가 가리키는 게 정확하게 위에 있는 paper receipts 이렇게 되는 거야. 이 종이 영수증은요, 만들어집니다. 감열지로부터. 자, 그 다음에 이제 감열지 얘기 나오지. 자, 감열지는요, is coated with 뭐로 코팅되었, 코팅되어져 있을까? 수동이지. A substance, 물질 called bisphenol A, 비피에이. 자, 비스페놀 A라고 불리는 물질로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니네 선생님이 이렇게 밑줄을 그어놨어. 자, 잘 보면은 called, 자, 비스페놀 A라고 불리는 물질, 불리는 물질. 자, 지금 called가 명사를 꾸미는 걸로 봐서는 called는 명사를 지금 형용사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형사, 형용사 역할. 명사를 꾸미는 거 봐서는 called는 형용사잖아, 그치? 자, 동사에 이렇게 ed나 ing 붙여서 동사를 형용사로 바꾼 거 뭐라 그러지? 이거 뭐라 그러지? 분사지, 분사. 자, 동사를 형용사로 바꿔서 지금 명사를 꾸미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분사는 항상 피피 쓸 거니 ing 쓸 거니 현재 분사 쓸 거니 과거 분사 쓸 거니 이게 나오니까 이걸 조심해야 되는데, 다시 자, 분사가 꾸며주는 분사가 꾸며주는 명사를 우리는 이 분사의 의미상의 주어라 그랬어. 의미상의 주어. 선생님, 의미상의 주어면 뭐 어쩌라고요? 은, 는이가 붙이라 그랬어. 자, 이 물질이 뭔가를 부른다 아니죠. 이 물질은 불린다죠. 자, 그래서 물질이 불린다. 자, 비스페놀 A라고 불리어지는 이 물질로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according to many studies라고 돼 있는데, 자, 많은 연구들에 의하면 this substance, 이 물질은요. 그러니까 이 물질이 가리키는 게 뭐야? 비스 뭐야, 어디 갔어? 비스페놀 A겠지? 자, 이 물질은요, holds 가진다. 이거 hold 가지다란 뜻이야. 잡고 있다, 가지다, 가집니다. Toxic chemicals, 뭔가 독성이 있는 화학 물질을 가집니다. 볼게. That can lead to cancer and obesity라고 돼 있는데 지금 요 that이 역할이 또 나올 수 있어. 이거 관계대명사 that이니 뭐 접속사 that이니 여기다가 that 쓸 거니 what 쓸 거니 which 쓸 건 아니 which는 되는구나. that 쓸 거니 what 쓸 거니 막 이런 거 물어볼 수 있단 말이야. 자, 그러면 우리 봐야 될 게 우선 that 뒤에 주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니까 음, 관계 대명사 맞고 that이 꾸며주는 거는 여기 toxic chemicals고 뭘로 바꿀 수 있어? which로 바꿀 수 있고 주격 관계 대명사니까 생략 안 되고.
자, 어떤 화학물질이냐면은 lead to, 이거 무슨 뜻인지 반드시 외워놔. 초래하다. 자, 어떤 화학물질? 초래하는 cancer and obesity라고 돼 있는데 암이나 암이랑 그 다음에 비만, 비만? <laughs> 암이랑 비만 너무 둘이 별 관계가 없네. 자, 비만은 걸려도 암은 걸리고 싶지 않아요. 그렇죠? 자, 암이랑 비만을 초래할 수 있는 화학 물질을 가지고 있대요. 오케이? 응. 그러면은 여기 내용이 약간 과학적인 내용이라서 기억이 안 나니까 한번 살짝 읽고. 자, 감열지, 아니 뭐야, 그 종이 영수증이 감열지로 만들어졌어. 그래서 몸에 해롭대. 왜? 감열지는요, 뭘로 코팅돼 있어? 비스페놀 A라고 비스페놀 A라고 불리는 물질로 코팅돼 있어. 자, 이 비스페놀 A라고 불리는 물질은요, 가졌어요. 뭔가 독성의 화학 물질들을. 이 비스페놀 A라는 물질은 독성의 화학 물질들을 가지고 있는데 어떤 화학 물질을 가졌냐면은 암이랑 비만을 초래할 수 있는 화학 물질을 비스페놀 A가 가지고 있대. 자, 이 화학 물질들 방금 여기 이어지는 거 보이지? 이 화, 이 독성 있는 화학 물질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 화학 물질들은요, can be absorbed, 흡수가 되어질 수 있습니다. Through our skin, 우리의 피부를 통해서. 아, 영수증 만지지 마. 영수증 특히 로션 바른 손으로 만지지 말고 영수증 입가에 갖다 대지 말고 영수증 만진 손으로 입술 같은 데 만지는 거 아니라 그랬어. 그래서 자, 우리의 피부를 통해서 흡수될 수 있어. After we simply touch receipt. 우리가 단순히 영수증을 만진 후에, 그러니까 영수증 그냥 받고 나서 만지작 만지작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아까 그 나쁜 막 비만이나 암을 유발하는 화학물질이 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러한 화학물질은 피부를 통해서 흡수될 수 있으니까. 음, 알겠지? 자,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또 빈칸 뚫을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B가 되겠죠. 아까 연결사 넣는 문제. 자, 이거 as a result 결과적으로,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accordingly 결과적으로. 자, 이거는 결과를 나타내는 연결사인데 결과 많이 들어봤잖아. 뭐에서 들어봤어? 원인과 결과. 인과관계, 인과관계, 인과관계를 나타내는 연결사잖아. 이거는. 자, 볼게. 어, 인과관계를 나타내는 연결, 음, 갑자기 애가 들어왔었어. 자, 그래서 보니까 아, 애라고 하기엔 열아홉 살이긴 한데 어쨌든. 자, 어, 결과 인과관계라 했잖아. 인과관계의 결과라 그랬어. 원인이 아니고 결과. 결과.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결과면 앞에가 원인이 될 거야. 오케이? 여기가 as a result 뒤에가 결과면 앞에가 원인이 될 거라고. 그러니까 봐봐. 유럽의 많은 나라들이, 여기 수일치 조심해. Are. 자, 유럽의 많은 나라들이 are taking action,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라고 돼 있는데 이게 결과라 그랬잖아. 왜? 원인이 뭔데? 나쁜 화학물질. 나쁜 화학물질들이 막 암을 유발할 수 있는 화학물질을 가지고 있, 있고 이 화학물질들이 피부를 통해서 흡수되니까. 왜? 이러니까. 결과가 이렇게 조치를 취한다. 이거 넣을 수 있겠니? 문장 삽입. 연결사 넣을 수 있겠니? 네, 그 나라들은요. they가 가리키는 거 잡아라, 붙여라. 문장끼리 이렇게 다 붙여라, 연결시켜라. 이 문장, 이 문장. 그 나라들은요. are trying, 노력 중이야. to ban. 이거 어휘로 낼 수 있겠지. ban 금지하다. prohibit, forbid 다 금지하다. 반의어 뭐 있지? allow. 자, 그들은요. 금지하고 있어요. 종이 영수증들을요. 자, 어떤 종이 영수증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영수증이 코팅을 하는 거니? 영수증이 코팅을 당하는 거니? 영수증이 코팅을 뭔가 하는 게 아니고 당하는 거지. 그래서 ed 쓴 거. 자, 비피에이로 코팅이 되어진 영수증들을 금지하고 금지하려고 노력하고 있대요. 그 유럽에 많은 나라들이. Some 몇몇 사람들은요, 말을 합니다. 자, that절이라고요. 자, that절 볼게요. that 생략된 거. E-receipt 전자영수증, 그러니까 막 핸드폰으로 날라오는 그런 전자영수증이 can be another great option, 또 다른 뭐 훌륭한 옵션, 선택지, 대안책 선택지가 될 수 있다고 말하, 말해요. Since 때문에. 여기다가 since 자리에다가 뭐 because로 바꿔도 되고 as로 바꿔도 되는데 여기다가 또 막 그건 안 돼. 전치사 써놓으면 안 된다. 뭐 because of 안 된다. 자, 왜냐하면은 어 그 이 이 receipt는요 doesn't waste paper and doesn't harm your health. 종이를 낭비하지도 않고 너의 건강을 해치지도 않거든. 자, 그래서 대안책이 뭐 이거래. 이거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대. 자, when you go ing 뭐뭐 하러 가다 or eat out 밖에서 먹다. 너가 쇼핑 가거나 밖에서 먹을 때 you had better not touch. 자, had better not 동사 원형 이거 어순 조심해. had not better 하지 않도록. Had better not. 자, 너는요 만지지 않도록 조심하는 게 좋겠다. The receipt 그 영수증을. Until 뭐 할 때까지? The alternate alternatives 그 대안책들 to paper receipts 어, 종이 영수증에 대한 제, 대안책들이 come out 대안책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렇게 됐지? 그래서 지금 영수증의 어, 환경 피해와 건강에 대한 피해에 대한 내용이 나왔고 이거 정확하게 해석하는 거 시험 볼 거고.